자기야, 집에서 받으면 절대 안 된다고 했잖아. PC방 할인이 안 된다니까. 누적 진행 100만 건. 쉽고 빠른 진행. 검증된 프리미엄 피파 대낙. 피파대낙닷컴. 구글에 피파 대낙을 검색하세요. 추천인의 BJ 원창연을 입력해주세요. 정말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현재 가장 논란이 많은 아이콘 에투 은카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아이콘 에투가 이제 8월 31일에 모먼트가 나옵니다. 근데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모먼트가 아마 베트남 서버에 출시를 했는데, 근데 양발 확정이 됐어요. 근데 이제 에투를 갖고 계신, 아이콘 에투를 갖고 계신 분들이 이제 에투가 모먼트로 나오면 무조건 섭종 카드다, 호돈보다 좋다, 모먼트 앙리보다 좋다, 뭐 요런 얘기들이 많아요. 그래서 커뮤니티에 좀 논란이 많은데, 일단 에투가 스탯이 136, 136 거의 앙리하고 똑같아. 골 결정력 136, 131, 136, 100 똑같고, 이게 중거리 슛인가 보죠? 중거리 슛은 근데 앙리가 더 높네. 132, 128. 그리고 쭉쭉 내려가서 중요한 거 커브. 커브가 127이네. 근데 스탯상으로는 앙리가 더 좋아 보이는데, 전체적으로 앙리는 거의 다 130인데 침착성도 앙리가 더 높은 것 같고, 몸싸움 122, 앙리가 좀 더 높긴 한데, 앙리 헤더 113. 스탯은 앙리랑 비슷하긴 한데 오히려 앙리보다 팀케미가 좋다. 이러다 보니까 에투에 대한 이제 관심이 확실히 많지 않나. 예, 섭종 카드가 될 수 있을지. 그리고 가격을 보세요. 원래 1조 막 1조 하던 게 지금 2조까지 올라갔어. 원톱에 일단 넣어보고 써볼게요. 일단 지금 첼리 알케미가 지금 깨져 있어가지고 첼리 알케미를 좀 놓고. 아니 근데 케미가 첼시 레알이라. 근데 에토맘들이 진짜 많아. 내가 봤을 땐 피파에서 현재 가장 많은 맘이 에토맘, 두 번째가 크포맘. 에토맘이 지려요 진짜. 에토맘이 일단은 벨벨 5로 이렇게 갈 거예요. 에토맘 크포맘 진짜 전쟁하잖아 진짜로. 디침하고 넓은 지역만 걸게. 이거 두 개만. 에투 아이콘 에투 은카는 나 진짜 처음 써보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 근데 이거보다 스탯이 더 좋게 나온다는 소리 아니야. 양발에다가. 양발이면 드리블도 틀려지긴 하지. 워낙 스피드는 빨라서 지금도 퍼터 쳤을 때 delay가 없기는 해요.
아, 이거 버텼어야지. 체감은 좋아요. 예, 체감 좋아요. 체감이 무겁거나 이런 느낌은 전혀 없어. 예, 확실히 지금 보면은 근데 확실히 몸은 약하다. 예, 몸이 약해. 그러니까 이게 지금 상대하는 센터백이 22 챔스 알폰소거든? 알폰소면 스피드는 좋아도 몸싸움 자체가 그렇게 뛰어난 선수는 사실 아니란 말이지. 아, 그치. 물론 이제 모먼트 나와봐야 알겠지만 거의 뭐 여기서 스탯 좋아진 다음에 딱 양발로 나올 테니까. 와, 근데 방금 같은 거 보셨어요? 퍼터 쳤을 때 무슨 소닉이야. 이런 게 좋아. 이런 거, 이런 거. 방금 같은 거 보셨어? 드리블은 너무 좋은데? 드리블은 너무 괜찮은데? 제비는 이제 좋기는 한데 이제 문제는 이제 케미가 너무 안 좋으니까. 제비 쓰려고 벤피카 해야 된다니까, 포르투갈이나? 퍼터는 개맛돌이다 진짜. 퍼터는 개맛돌이긴 해. 아, 이게 뭐야 이게. 뭐 하는 거야? 그렇지. 와, 근데 이게 너무 좋다. 그러니까 저게 침투에 들어가는 속도랑 그리고 퍼터를 쳤을 때 속도가 전혀 죽지가 않아. 그러니까 이게 속력만 빠른 게 아니라 가속력도 빠르니까 방금 같은 상황에서 가속력도 빠르거든? 방금 제가 안 찬 거예요? 앙리랑 절대 안 딸리. 근데 저 방금 봤어 저런 게? 근데 저 몸이 좀 약해 확실히.
방금도 라인 개잘 탔고. 그 단단한 느낌이, 침투는 너무 잘해줘요. 이거 봐, 이런 게 좋아. 와, 이거는 지금 가뜩이나 아이콘도 이 정도의 수준인데 만약에 모먼트가 나오면 이런 거는 진짜 지리긴 하겠다. 와, 침투, 와! 근데 침투 너무 잘해. 와, 버텼어. 방금도 저런 게 솔직히 말해서. 그렇지! 근데 방금도 보셨어? 밀면 휘청휘청 돼. 근데 저게 어찌됐든 속력, 가속력이 좋다 보니까 밸런스하고 그걸로 지금 방금도 휘청휘청 되면서 자기 공으로 만들어내는 거거든? 와, 근데 이런 게 문제야. 방금 같은 거. 와, 근데 솔직히 중거리는 문제 없는 것 같아요. ZD나 D나. 와, 근데 몸 존나, 몸이 진짜 개약해. 아니, 너무 심해. 근데 이게 적당히 약한 게 아니라. 이야, 이런 거는 진짜 지리긴 한다. 와, 너무 좋다 제가. 아, 근데 맞아요, 여러분들. 아무리 뭐 에투가 빠르고 침투 좋고 체감 좋아도 어찌됐든 최전방 공격수이기 때문에 몸싸움을 해야 되는 상황이 분명 존재해요. 예. 와, 침투. 와, 체감 봐. 와. 아, 마르세유 걸었는데.
진짜 와, 진짜 내가 썼던 공격수들 중 가장 움직임이 현 상황에서 좋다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움직임 자체는 너무 좋아. 이야! <laughs> 아니 이거 진짜 몸싸움만 어떻게 좀 개선이 되면, 일단은 에투의 장점이 그 케미가 좋으니까, 케미 자체가. 와. 근데 물론 이제 상대가 우파라서 그런 상황들이 이제 와, 이런 게 좋아. 상대가 지금 방금 우파다 보니까 솔직히 몸싸움만 좋다라고 하면은 역대급 모먼트가 될 수 있어요. 왜냐면 어찌됐든 케미가 좋잖아. 이건 좋아져야겠지. 어시가 약한 느낌은 없는 것 같아. <laughs> 방금 드리블 봤어? 방금 드리블 봤어? 지금 양발이 아닌데도 이 정도 드리블이야. 와. 솔직히 말해서 몸이 약하긴 해도 다른 게 너무 좋아서 이런 게 너무 좋거든. 이런 게? 개 좋아. 이걸 안 좋다고 한다고? 그럼 손가락이 안 좋은 거 아니야? 에투가 안 좋다고 하는 건 손가락이 안 좋은 거 같아. 그 정도는 아닌 거 같은데? 응. 너무 좋은데? 근데 몸싸움이, <laughs> 근데 그건 알아야 돼. 에투맘들 그건 알아야 될 게, 몸싸움이 조금 문제다? 그건 아니야. <laughs> 솔직히 말해서 조금 문제는 아니지. 어떻게 또 그렇게 가. 많이 문제야. 몸은 많이 문제야. 이게 스피드가 이렇게 빠르니까 다행이지. 이야! 이야! <laughs> 야, 좋긴 좋다. 이게 어쨌든 예감도 있으니까 방금도 이제 브레메로 따라왔는데 저거를 그냥 스피드로 그냥 뚫어버리는 거니까. 와. 우와! 아니, 개 좋아! <laughs> ZD! D보다는 ZD 개지린다. 방금도 드리블로 그냥. 와.
이게 안 좋다? 에토가 안 좋다? 그건 억까는 팩트인 것 같아. 개 좋습니다. 스피드 미쳤고, 퍼터 미쳤고, 움직임 미쳤고, 드리블 너무 좋고, 중거리 슛도 좋고, 다 좋아요. 그냥 침투형 공격수의 정석이야. 근데 몸싸움이 미쳤어요. 왜 미쳤냐면 졸라 약해. 너무 약해. 알폰소한테도 밀릴 정도야. 툭 치면 저기 뭐야, 그냥 그 제주도로 날라가. 진짜 너무 약해. 그러니까 다른 건 솔직히 너무 좋고, 헤더도 물론 뭐 좋은 선수는 아니에요. 헤더가. 그래도 다른 부분이 너무 좋고, 헤더도 막 심하게 못하거나 그러진 않아. 근데 몸은 졸라 약해요. 졸라 약해. 만약에 모먼트가 나왔을 때 몸싸움이 보완이 된 후 나온다? 모먼트 제비에서 케미 좋은 버전일 것 같아. 제가 봤을 때는. 네. 모먼트 제비에서 케미 좋은 버전 될 수 있어요. 이게 그렇게만 나오면. 어찌됐든 양발 확정이니까. 양발 확정의 케미도 첼시, 레알 일단 가능. 그치, 근데 스탯은 이미 공개가 되어 있기는 해요. 아까 저도 스탯을 봤지만 드리블이 진짜 좋아지네. 지금 이게 거의 스피드 좋아지고 슛은 거의 비슷해. 이걸로만 본다면. 패스 좋아지고 드리블이 오나 좋아져. 뭐 수비는 그렇다 치고. 근데 피지컬이 2밖에 안 좋아져. 그렇다고 해서 이게 지금 179에 75라. 몸싸움이 모먼트 1카 기준 110이야? 그러면은 울산에서 이거랑 똑같네. 117, 아 잠깐만, 117이려나? 잠깐만. 그냥 2카에 110이랑 똑같다고 하면 2카잖아 이게. 그치? 이거에 요거에 요거랑 똑같다는 소리인데 그래봐야 117밖에 안 나온다고? 몸싸움이? 너무 약한데 몸? 이래야 딱 121 나오긴 하네. 솔직히 앙리도 물론 케미가 좋은 편이긴 하지만 에투보다 내가 봤을 때 지금 에투가 케미는 최고인 것 같은데 진짜? 첼레알이 가능할 정도면?
그러니까 첼시만 되는 게 아니라 첼시 레알까지 가능하니까 드리블 개 좋아. 거기에 인테르까지 가능하고 바르셀로나. 그래서 어찌됐든 그런 느낌이지 않나. 혹시나 여러분들 이렇게 좀 8월 31일에 나오는 모먼트들 궁금한 거 있으면 제가 이렇게 한번, 물론 이제 모먼트를 써보는 건 나중에 또 올릴 테지만 그 전에 조금 좀 미리 좀 보고 싶으신 분들 댓글 달아주세요. 또 궁금한 선수 있으시면. You are my girl, 미더로 원데라드 프리질리 마드림 and the lama lay me 세루루 에비툴리미.